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저희가 잔고장이 없고 가성비적인 차량으로 일본 차량, 특히 닛산에서 나오는 차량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은 소형 차량은 큐브 차량을 주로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추천하고 싶은 차량이 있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어, 닛산에서 나오는 쥬크 차량이고요. 크기를 생각한다면은 어, 삼성의 큐엠 파이브, 어, 큐엠 쓰리 차량, 그리고 티볼리 차량하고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러면 차량의 자세한 제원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닛산 쥬크 천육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에 주행거리 엄청 좋습니다. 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으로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었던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조수석 쪽에 뒷도어를 교환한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큐브 차량은 소형, 어, 에스유브이라고는 뭐 말씀드리기는 약간 곤란한 듯하지만 그래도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천팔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던 차량이고요. 어, 국내에 많이 들어온 차량입니다. 쥬크 차량은 큐브 차량에 비해서 국내 인지도 면에서는 조금 떨어지지만, 어, 천육백 씨씨의 소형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는 분들, 어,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세컨 카, 그리고 아이들 픽업용으로, 그리고 사회 초년생들의 첫 차용으로도, 어, 적극적으로 추천되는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이면서 연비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공인연비 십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십사 이상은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면에서도 엄청 저렴한 차량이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아주 관심 있는 차량으로 대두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속해서 매입을 할 차량이고요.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차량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외관상으로 보시면은 블랙 바디로 보여질 겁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블랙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멀리서 보고 햇빛에 나가보면은 약간 군청색이 감도는, 어, 블랙에 가까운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해당 차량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라이트 부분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이 두 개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 같은 경우는 후드하고 한 몸으로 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밝기가 엄청 밝게 나오는 장점도 있지만 일단은 외부적인 자외선이라든지 날씨 같은 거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닿다 보니까 백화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난다는 단점이 있는 라이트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손으로 문질렀을 때, 힘있게 문질렀을 때 아주 매끈하게 느껴집니다. 어, 백화 현상이 일어난다든지 어떤 데미지를 많이 입으면은 많이 거칠게 느껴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매끈한 느낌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어, 짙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 스톤 데미지에서 조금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미세한 스톤 칩들이 조금 존재를 하는데요. 현재 붓터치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최대한 비슷한 색상으로 붓터치 해놨는데 약간의 이질감은 느껴지지만 그렇게 눈에 거슬릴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점, 네, 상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선택하는 포인트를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라이트 부분 아랫부분 보시면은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고요. 닛산 엠블렘 부분까지도 네, 세월의 연식은 조금 느껴집니다. 하지만 투명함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라이트 부분 보겠습니다. 라이, 어, 아, 사이드 미러네요. 사이드 미러 부분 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엄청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네, 첫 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운전하시기에 엄청 편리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가니쉬 부분 변색된 거 없이 블랙 색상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저희가 중고 타이어로 네 짝 모두 네, 트레이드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걸로 어, 교체를 했습니다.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트레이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일 년 이상, 이 년까지 주행하시기에 아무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휠은 타이어보다 안쪽으로 위치해 있는 디자인 형태이기 때문에 네 짝 모두 휠의 데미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에서 보여지는 조금은 거슬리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도어하고 뒷도어의 이 고무 몰딩 부분입니다. 고무 같으면서 플라스틱 같은 부분인데요. 큐브에도 꼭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약간 찌든 때가 이렇게 끼는 형태인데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일 차 상품화 작업으로는 끝이 나지 않습니다. 이 차, 삼 차까지 상품화 작업을 해야 원형을 어느 정도 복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차량은 고객님께 보내드리기 전까지는 어, 저희가 또다시 지금 현재는 일 차 작업을 끝난 상태이고요. 이 차, 삼 차까지 진행을 해서 조금 더 깨끗한 외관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뒷도어 손, 손잡이 부분이 어, 보시면은 앞에는 이런 평상시의 형태로 되어 있지만 뒷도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쪽으로 세로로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열고 닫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 네, 알려드리면서요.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안테나 부러짐 없고요. 훼손된 거 없이 깨끗한 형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심하게 스크래치 같다든지 들뜬 현상 없이 어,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특이한 형태로 되어 있다면 뒤쪽에 테일 램프도 같은 형태로 이렇게 약간 특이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돌출이 많은 라이트 같은 경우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손상을 입는 빈도가 좀 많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네, 현재 다 살펴봤습니다. 귀퉁이 부분까지 다 살펴봤는데요. 깨지거나 심하게 스크래치 난 현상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아랫부분에 보겠습니다. 감지 센서 사 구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어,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가 위쪽까지 이렇게 완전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짐을 싣고 내리실 때 아주 편리한 형태이고요. 소형 에스유브이를 선택하실 때 가장 어, 고려하시는 부분이 이 적재 공간이 얼마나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을 생각하실 텐데요. 일단 이 열 시트가 육 대 사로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폴더를 하셔가지고 큰 짐이나 긴 짐은 어, 적재하시는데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숨겨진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쪽 일단 트렁크 공간 자체만의 컨디션으로 본다면 업무용으로는 사용을 전혀 하신 것 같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세컨 카로 많이 사용, 활용을 하셨던 차량이고요. 이런 측면 쪽이라든지 시트 뒷면 쪽이 어, 손상소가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내부 모습입니다. 어, 저희가 클리닝을 한 부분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떤 데미지 입은 부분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아래쪽에 이렇게 숨겨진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어, 큐브 네, 직수 차량 같은 경우 이런 바스켓 공간이 하나 더 있었던 걸로 내가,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이 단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깊이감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아래쪽에 잔잔한 짐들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실내 공간에서 청소를 하는 청소 도구인 것 같습니다. 포장도 뜯지 않은 형태로 그대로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이 일 인 신주 차량에서 느껴질 수 있는 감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차량의 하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닛산 쥬크 차량입니다. 어, 뒤쪽부터 이동하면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앞쪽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특이하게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디자인적인 면으로 본다면은 국산차의 캐스퍼의 큰형님적인 모양이라고 보여지고요. 어, 아주 고급 차량, 네, 포르쉐 마칸하고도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일단 타이어부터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앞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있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 보겠습니다. 일본 차량이 고장률이 적다고 하지만 그래도 현가장치 있는 부분에서 어, 연식이 어느 정도 되다 보면은 등속 조인트 정도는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등속 조인트 부분에 네, 어, 구리스 흐르는 거 하나도 없고요. 활대링크와 lower arm 연결되는 부분에 구리스, 어, 부분도 부싱들 터진 거 하나도 없다는 거 보여드리면서요.
엔진 커버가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엔진룸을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커버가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커버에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션 쪽 보겠습니다. 미션 오일 흐르는 거 없고요. 전체적으로 안쪽까지 다 보여집니다. 네. 연결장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형태에서 이렇게 흐르고 타고 내려오는 형태가 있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어, 엔진오일 누유 현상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네, 건조하게 다 말라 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 앞쪽에 라지에타 있는 부분 쪽 이런 부분에서 이제 누수 현상이 보여지는 요 이음새 같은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건조하게 다 말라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어, 조수석 쪽 조인트 부분 보겠습니다. 그리스 흐르는 거 없이 네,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 범퍼의 훼손도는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 어, 타이어 정면에서 이렇게 보면은 트레이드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거 보여집니다. 네, 오른쪽 운전석 쪽 트레이드까지 보여드렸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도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엔진룸 부분입니다. 엔진룸 부분 네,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중간 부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중간 부분 머플러, 네, 소음기 지나가는 부분이요. 열에 의한 손상은 네, 약간의 어, 녹슨 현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라고 생각되고요. 이런 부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측면 쪽으로 보겠습니다. 일본 차량은 부식이 일어나는 차량은 아닙니다. 측면 앞쪽 네, 보여드렸고요. 어, 측면 후면부 쪽 보겠습니다. 가, 녹이 쓴다고 한다면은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인데요. 뒷바퀴 바로 앞쪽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이 부분까지도 네, 녹슨 현상 없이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리면서요. 후 멤버 부분에 연결장치 있는 부분들은 조금씩 사용감이 조금 느껴집니다. 하지만 중앙 부분은 어, 깨끗한 모습이고요. 어, 바퀴, 뒷바퀴하고 연결되는 부분들 이런 링크 부분에서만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는 정도. 어, 그리고 뒤쪽 트렁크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머플러 예, 지나가는 부분들요. 어, 크게 사용하면 살짝살짝 느껴지지만 크게 녹슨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 하체 부분 네, 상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이 열 시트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이 차량은 국산차의 큐엠쓰리나 티볼리 차량하고 크기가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볼리 차량은 승차할 때 보시면은 약간 차체가 높이 되어 있어서 에스유브이만의 그런 특징을 그대로 보여진다고 보여지고요. 이 차량은 외관에서 보시면은 에스유브이로 보여지지만 안에 착석을 했을 때는 세단 같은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차량이 어, 실내 바닥 공간이 어, 도어를 열었을 때의 높이보다 약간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어, 세단의 느낌으로 네, 착석을 하고 이동을 하실 수 있다는 어, 그런 차량이라는 거 설명드리면서요. 일단 시트를 보겠습니다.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마감재가 벨벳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먹색을 띠고 있습니다. 블랙은 아니고요. 짙은 회색에다가 레드 색상에 이렇게 콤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재질의 소재감이 약간씩 다 다릅니다. 메쉬 소재 느낌, 벨벳 소재 느낌으로 해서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저희가 클리닝을 깨끗하게 모두 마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직물 시트로 들어온 차량 같은 경우는 무조건 클리닝을 합니다. 이 차량도 바닥면, 천장 부분 모두 다 트렁크 공간까지 클리닝을 깨끗이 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앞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차량을 추천하는 포인트를 말씀드린다면은요. 어, 남들하고 다른 수입차, 하지만 잔고장이라든지 고장 같은 거에 신경을 조금 안 쓰면서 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큐브 차량이 엄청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큐브 차량, 국내에 들어온 차량들은 대부분 십일 년에서 십사 년까지 그 정도 연식에서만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다소 조금, 어, 오래됐다라고 느끼시겠지만, 어, 가격적인 면에서 오백만 원대 아래 그리고 오백만 원 언저리 부분으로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 어, 조금 더 연식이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쥬크 차량은 십사 년부터 어, 국내에 들어온 차량들이 십육 년도까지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는 십사, 십오 년은 어, 팔백에서 구백만 원대 어, 그렇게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십육 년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 천만 원 초반대로 이렇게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신차가에서 좀 차이가 나가, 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큐브 차량에서 연식이 좀 오래됐다, 그래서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었던 일 인 신조 차량이면서 키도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제공이 됩니다. 일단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실주행거리는 칠만 육천구백십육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본 차량이 잔고장이 없다는 거는 옵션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는 것도 한 몫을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산 차량의 화려한 옵션이 편리성을 주는 부분도 있지만 잔고장을 유발시킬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장단점이 또 있는 부분이고요. 이 차량도 옵션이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티드입니다.
열선 시트, 전동 시트는 제공이 되지 않는 모델이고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일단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제공되는 모델이면서 크루즈 컨트롤도 제공되는 차량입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일단 썬루프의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롤라의 잡소리 같은 거 들리지 않고요. 가다가 멈춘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어, 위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로 제공이 되고요. 대시보드 쪽 엄청 깨끗합니다. 일단 하이패스 기기는 왼쪽에 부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형태인데 하이패스 기기까지는 달려있지 않다는 거 설명드리면서요. 내비게이션이 제공이 되는 차량입니다. 요즘 차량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이 어떤 그 길을 안내하는 기능까지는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후방 카메라가 나와야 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일단 쥬크 차량의 고질병이라고 한다면은 이 내비게이션이 터치 불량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입고를 했을 때 터치 불량이 일어났던 차량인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두 다 수리를 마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선명하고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쥬크 차량의 실내 공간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요, 외관이 화이트든 검정이든 어떤 색상이라도 안쪽에 기어봉 있는 쪽에서 이렇게 컵홀더 있는 부분, 사이드 브레이크 있는 부분까지 무조건 레드 소재의 어떤 크롬 같은 어, 강철 느낌인데요. 어, 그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화려한 레드 색상 때문에 쥬크 차량의 특징이 그대로 보여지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닛산 쥬크 일 점 육 에스브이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었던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정숙성까지 갖추고 있는 가솔린 차량입니다. 연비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공인연비 십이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속에서는 십사, 십오 정도의 충분한 연비가 나올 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쥬크 차량은 소형 에스유브이로 닛산에서 가장 대표적인 차량이라고 보여지고요. 어, 십사 년부터 십육 년, 십칠 년 모델까지 있나요? 그 정도 저희에게 네, 많이 공급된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다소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 닛산 쥬크 차량 소형 에스유브이로 여러분께 엄청 인기 있는 차량입니다. 개성 있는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회 초년생 분들, 그리고, 어, 첫 차, 수입차로 네, 아주 부담 없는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